안녕하세요. 오늘의 순위 발표 화면은 초라하기 <laughs> 그지없습니다. 네, 뭐 출석만 겨우, 사실 뭐 출석도 겨우 하지 못한 포인트인데요. 사실상 거의 이벤트를 안 달린 등수인데 보시면 사만위가 찍혀있죠. 밀리시타의 약 사만에서 오만 결사대들이 아직 굳건한 듯합니다. <laughs> 한 오 주년 이후부터는 이 유저층이 콘크리트처럼 좀 유지되는 듯한데 저처럼 바쁠 땐 한번 오토 돌리고 많은 사람들이 있긴 있나 봐요. 솔직히 제가 뭐 거의 끄트머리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러면 정말 한 사만 명일까요? 삼만 대로 깨지질 않기만 빌어봅니다. 뭐 저처럼 바쁜 사람들 많았겠죠. 애들 의상도 없고 해서 또 아이돌 시리즈물답게 흑백 의상 컨셉으로 또 준비를 해봤습니다. 츠무기는 또 카오리랑 세트로 맞춰주고요. 개인적으로 이 밀리시타가 자주 우려먹는 컨셉들, 또 그리고 이 세계관이 밀리언 아머, 성밀리언 학원, 그리고 이 아이돌 히어로즈 시리즈 이렇게 셋이 주요한 세계관인 듯한데요. 개인적으로 아이돌 히어로즈는 이제 좀 전 아이돌들한테 적용을 해줘도 괜찮지 않나 싶습니다. 벌써 삼 탄째고요. 일 탄이 밀리마스 이 카드 시리즈부터 시작을 한 듯 한데 이번 삼 탄에서는 코토아가 또 연동 가차를, 유리코가 상위를 또 받으면서 기존 인선이었거나 노래를 불렀던 아이돌들도 중복 참여가 가능하다는 거를 나름대로 보여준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나저나 늘 가차 쪽이 악역이고 이벤트 쪽이 선역이었는데 이번에 또 섞어서 온 것도 육 인곡이 가능해진 장점을 십 분 활용한 듯하고요. 노래도 판타지스럽고 좋은데 특히 유리코가 이런 곡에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 판타지 맞춤형 아이돌이랄까? <laughs> 이번엔 바빠서 의상은 못 따줬지만 나중에 다 교환은 또 해줄 건데요. 개인적으로 사탄 한 번 더 해서 슬슬 전 아이돌 적용도 좀 고려해줬으면 합니다. 역시 아이돌 히어로즈 어필은 이 맛이죠. 네. <laughs> 사실 컨셉도 떨어져 가고 있는 와중에 이렇게 못 받았던 아이돌들에게 컨셉을 나눠주는 거는 저는 또 언제나 환영합니다.
아쉬운 건 이십오 년 마지막 곡이 신년도 크리스마스 곡도 아닌 곡이었던 건데요. 예전엔 나름 또 잘 챙겨줬던 것 같은데 뭐 이런 아쉬운 마음은 또 뒤로 하고 없는 와중 나름대로 교복 컨셉으로 꾸려본 오리멤 또 조합으로 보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기다렸던 담당 상의는 아쉽게 이십오 년에는 안 나왔지만 이십육 년에는 꼭 이쿠 상의 이벤을 기대를 해보며 이만 마칠게요. 그럼 다음에 또 뵐게요. 바이바이.
絶望を願望を信念に始まった祖国の FAITH to FAITH 自由を縛っている世界の方が歪んでいる。思うまま生きるほの解放すればいいんだ。多少も虐げて願っていいことなんて一つもないという証明示すため壊すため戦う上を見て感情を伝えるハッピー奪い合うでか与え合えるレゾナンス欲しいだけ。ただ正しさの果てで向かい合って光と闇との境界線で立つ手を差し出して踏み出せばいい。 My own, my soul 遠くまで互い相いらない相手の希望なんて変えられない。だからぶつけ合う罪を願いに愛を強さに刻んだ Fighting Chronicle。 In my soul, in my life, in my 誓う信じる理想を守る決意を正義と呼ぶこと貫き通す欲を壊す快楽を見出し続けよう。今勝ち取る未来を植える絶望を瞳に宿して戦う時。ただ正しさの果てで向かい合って光と闇との境界線で奈落の外へ眩しい空へ刻んで Fighting Chronicle。